나를 지지하는 사람은 한 명으로 충분하다라고 얘기를 함으로써 어중이 떠중이 주변의 관계를 맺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은 심리학 강의 들으면서 무슨 생각 해보셨나요? 심리학이나 심리학 책이 재밌는 이유는 우리의 일상과 맞닿아 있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죠. 매일매일 반복되는 출퇴근과 회사 생활만 봐도 그렇기 때문입니다. 늘 사람들과 부대끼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인지 어려움과 갈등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얼마나 슬기롭게 헤쳐나가느냐가 관건이라는 생각도 드네요. 심리학자는 왠지 큰 갈등도 쉽게 풀어버릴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건 저뿐일까요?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관계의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말과도 같기 때문이죠. 갈등이 없다는 것은 스트레스가 없는 것이죠. 스트레스가 없다면 감정 소모도 줄어듭니다. 건강하고 쾌적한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의 대부분 문제는 크게 세 가지로 딱 떨어지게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첫째는 나에 대한 문제, 둘째는 나와 당신이 함께 엮인 문제, 셋째는 당신에 대한 문제. 위 세 가지가 세상의 모든 문제를 포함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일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관계는 심리학으로 풀린다 라는 책은 참 재미있게 읽었던 책인 것 같습니다. 상처받지 않고 호감을 사는 심리 법칙이라고나 할까요? 책에서는 다섯 개의 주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관계에서 상처받지 않는 심리 법칙. 그런 것들 있잖아요. 착한 사람 증후군이나 피해자 코스프레 법칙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오해받지 않고 당당해지는 심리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타인을 도와주면 타인도 나를 도와줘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한 적이 많잖아요. 그래서 책에서는 타인이 나와 같기를 기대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나를 싫어할 거라는 생각이 오히려 화풀이를 만든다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애쓰지 않아도 호감을 사는 심리 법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찌 보면 사람 살아가는데 이 부분이 가장 좀 유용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회관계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잘못한 거에 대해서 사과를 하잖아요. 근데 그 사과에도 어떤 간격이 필요하다, 법칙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나누고 대화를 나눌 때 상대방에게 찬성하는 것만이 공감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결국 애정이 담기지 않은 어떤 이야기들은 반감을 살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네 번째는 무례함에 대처하는 심리 법칙입니다. 나에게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들을 과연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목적이 명확한 관계를 가져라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상대방이 무례하게 대하면 무례함으로 대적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상대방이 허세를 떨면 나도 그냥 무시하라는 것입니다. 모두에게 사랑받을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집착에서 벗어나 편안해지는 심리 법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뇌는 아예 구조 자체가 타인에게 호의적이지 않기 때문에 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집착하지 말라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좀 재밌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사회생활, 회사생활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거기서 모든 사회 구성원들 그리고 팀 구성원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이 어찌 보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회사생활은 엄연히 말해서 일을 하러 간 것이지 놀러 간 것이 아니다. 관계를 만들러 간 것이 아니다 라는 부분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계의 경계선을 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지지하는 사람은 한 명으로 충분하다 라고 얘기를 함으로써 어중이 떠중이 주변의 관계를 맺는 것보다는 내가 정말 평생 관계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 가족관계에서 나를 진정으로 지지해주는 사람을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을 아우르는 책이라고 생각해요. 이 책만 잘 읽어도 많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타인보다 나를 먼저 사랑하라 라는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말에 대해서는 정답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애덤 그랜트의 책 기브앤테이크에서는 타인을 생각하는 giver가 될수록 성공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했기 때문이죠. 반면에 타인을 위한 삶은 자신의 에너지와 활력을 갉아먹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즉 똑똑한 그리고 이기적인 이타주의자가 되라고 말합니다. 어려운 말 같기는 하네요. 사람들은 누구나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사람이 되길 원하시나요? 누구나 사랑받고 싶어 하죠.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듯 합니다. 다만 타인에게 늘 사랑받고 싶어하는 착한아이 컴플렉스에 빠질 수 있다고 말하죠. 너무 지나치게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것입니다. 너무 지나치게 상대방의 생각에 갇혀 헤어나지 못하는 것이죠. 이런 부분을 유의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반대로 에리히 프롬이 쓴 사랑의 기술을 보면 성숙한 사랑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나보다는 타인에게 조금 더 기울어질 때 비로소 성숙한 사랑을 할 수 있다는 말을 합니다. 이 책에서는 나보다는 타인을 먼저 생각하라는 것이죠. 정도의 차이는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신은 타인을 사랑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나를 먼저 사랑하는 사람인가요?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마음가짐의 중요성은 굉장히 공감하는 바입니다. 비관론은 간혹 패배주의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런 시도도 도전도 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삶이 될지는 뻔합니다. 책에서는 링컨의 일화를 통해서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 소개합니다. 내가 타인에게 도움을 주었을 때 상대방도 당연히 나에게 도움을 줄 거라 기대해야 될까요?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겠죠. 내 마음에 여유가 있다면 그냥 도와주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기도 하죠. 도와주지 않는 것에 대해 후회하고 괴로워하는 것보다는 그냥 큰 기대 없이 타인을 도와주는 것이 낫다라는 것입니다. 부자들의 마음속에 여유가 가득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 떠올랐던 구절이네요. 마음속의 여유도 결국은 돈이 크게 작용하는 부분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관계 때문에 힘든 이유는 상대의 심리를 잘 모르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상대의 심리만 알 수 있다면 삶의 많은 부분이 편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사람 간의 갈등 대부분이 사소한 일로 일어난다고 해요. 형사, 민사소송건을 분석을 한 연구를 보면요. 사건의 발단은 매우 소소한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지나가다가 옆 사람을 째려본 것, 길을 걷다 옆 사람의 발을 밟은 것, 마트에서 생필품을 사기 위해 결제하는 과정에서 친구가 자신에게 거짓말을 한 것 등등이죠. 이 책이 꼭 필요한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 관계에서 항상 나만 손해본다고 느끼는 사람, 내 편이라 생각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사람, 싫어하는 직장 상사와 잘 지내기 힘든 사람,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친구에게 서운한 사람, 나를 만만하게 생각하는 동료 때문에 힘든 사람, 일 안 해도 알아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하는 사람, 무례한 행동을 당하고도 아무 말 못하는 사람, 친해지고 싶은 사람에게 다가가지 못하는 사람, 친구가 많은데도 항상 외롭다고 느끼는 사람, 욱하는 성격에 실언을 하고 관계를 망친 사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자 합니다. 심리학에 대한 재밌는 사례들을 술술 읽어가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들께 드렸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